불러주시고 함께 슬퍼해 주시고 저희들을 위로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10월 29일 이후에 보통 여느 가정처럼 단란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그 이전의 생활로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저를 포함해서 다른 유가족분들을 아직까지 정부에서는 저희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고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큰 자리인지 몰랐고 이렇게 많으신 분들, 각 정당, 사회단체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을 이렇게 초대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지금 현재 국정조사가 진행 중인데 그 국정조사 참관하고 방청을 하면서 저희 유가족들은 또 한 번 가슴이 무너졌고요. 아, 대한민국이 이런 곳이었구나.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이 잘못된 건가. 너무 후회를 많이 했고요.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저희 아이들 제사상에 북어포와 사과와 배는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불구하고 국정조사 진행하시는 국조특위 일부 위원들은 대부분의 국민 여러분들의 생각과 틀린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제사상에 북어포, 사과, 배는 무조건 올라가야 됩니다. 그분들이 우리 제사상에 올라가서 사죄를 해야 아무 죄 없이 죽은 우리 아이들 떴떴하게 눈을 감고 갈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에게는 아무 힘도 없고 그동안 너무 비참하게 이 혹한의 추위 속에 내몰아졌었는데 그래도 시민사회 여러 단체분들께서 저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원래는 정부가 저희들에게 손을 내밀어 줘야 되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갑니다. 저희가 반정부 단체도 아닌데 불구하고 단지 이태원에서 우리 아이들을 불쌍하게 살릴 수 있었고 한 명도 죽지 않을 수 있었는데 정부의 무능함과 안일함, 거기서 죽을 줄 몰랐답니다. 말이 됩니까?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고 아침 뉴스를 들었는데 예, 북한에서 드론이 5대 들어왔는데 예, 국민들이 걱정할까봐 알리지 않았다고 했는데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저희 유가족들을 정쟁에 휘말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프레임에 씌워서 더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다가 말겠지. 저는 지금 현재도 그렇게 생각해요. 윤석열 대통령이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분도 전 문재인 대통령을 한번 배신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한번 배신을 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발등 찍힐까봐 지금 현재 국방부 합참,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 순전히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행안부, 경찰청장, 시키는 일만 할 줄 아는 사람들을 자리에 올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태원 참사에서 159명이라는 아이들이 희생됐는데 불구하고 정치적, 도의적인 책임을 지고서 물러나서 법적인 책임까지 져야 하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그 자리에 앉아서 수사를 받는 것이 아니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신 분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식을 가지고서 대한민국 정부를 이끌겠다고 국민들을 책임지겠다고 하시는 분이, 기자 여러분, 제가 드리는 이런 말씀 제발 좀 써주세요. 왜 핵심을 빼고 기본만 올리십니까?
꼭 드리고 싶어요. 우리 유가족들 잘못한 거 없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 같이 해주신 많은 여러분, 저희들 응원해 주시고 혹시라도 저희들이 밖에 나가서 무슨 일을 하든 그 어떤 행위를 하든 저희를 지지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